네, 이번에는 강릉을 연결합니다. 박민정 아나운서, 산불 피해를 입었던 동해 망상 오토 캠핑 리조트에 대한 복구 사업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죠?
네, 그렇습니다. 이 년 전 산불로 소실됐던 동해 망상 오토캠핑 리조트가 복구 사업을 통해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동해시 지역의 관광시설이 대폭 확충되면서 지역 경제 활성화가 기대됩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망상 오토캠핑리조트 복구 공사 현장입니다. 지난해 시월 공사에 들어가 일 년 만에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공정률은 구십오 퍼센트로 이달 말이면 공사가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국도비 등 전체 사업비 삼백팔십여억 원이 투입돼 단독형 숙소 서른다섯 동과 광장, 어린이 물놀이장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췄습니다. 산불 이전보다 시설이 확충됐습니다. 동해시는 이달 말 복구 사업을 준공하고 올해 십이월 안에 일반에 개방할 계획입니다.
산불 피해를 본 어, 그런 건물이기 때문에 특히 내화성 건축물로 이렇게 만들어졌고 갖가지 요소를 갖춰서 시민들이 모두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설로 만들었습니다.
삼화동 폐광산에 조성한 복합체험 관광단지인 무릉별 유천지는 늦어도 다음 달 초 공식 개장할 예정이어서 최근 동해시의 관광시설 세 곳이 새로 생겨나는 셈입니다. 동해시는 이들 시설을 활용해 본격적인 관광객 유치에 나섭니다. 실제로 지난 유월 개장한 도째비골 스카이밸리와 해랑 전망대는 벌써 십일만 명 넘게 관광객이 찾아 삼억 오천만 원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너무 멋있고 파도 소리가 너무 좋아요. 너무 힐링돼갖고 지금 집에 가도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동해시는 케이티엑스 동해선 개통에다 대규모 관광 투자까지 더해 시 전역을 특화된 체류형 관광지로 조성한다는 복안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연주입니다.
강릉시가 유기동물의 발생 등을 막기 위해 미등록 반려견을 집중 단속합니다. 강릉시는 이달 말까지 공원과 산책로 등에서 반려견의 동물 등록 여부를 확인하고 미등록 반려견일 경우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정선군이 평창에서 정선으로 들어가는 길목인 국도 사십이 호선 인근에 가축 전염병 차단 소독시설을 준공하고 오늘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칠억여 원이 투입돼 설치된 소독시설은 축산농가 차량과 운전자 등을 소독할 수 있는 시설과 폐수 처리 시설 등을 갖췄습니다. 지금까지 강릉이었습니다.